안녕하세요. 캠핑카에서 한전전기 사용하기 두 번째 영상이에요. 차량 설치에 앞서서 케이블 제작을 했고요. 요거는 방수 콘센트, 그리고 이런 거 많이 보셨을 텐데요. 차 뒤쪽에 이렇게 구멍을 내서 이런 식으로 어, 차량 쪽으로 다 전기를 인입시키는 방법이 있어요. 근데 얘는 일단 방수도 잘 모르겠고요. 일단 차량 손상이 된다는 문제가 있고 해서 저는 이렇게 사용하진 않을 거고, 이걸로다가 아이디어를 내서 어, 설치를 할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선 인입을 시켜 볼 텐데요. 지금 보시면 제가 예전에 차량용 배터리에서 파워 뱅크 쪽으로 충전을 위해서 전선을 뺐는데요. 이게 어디로 나오냐면 운전석 쪽 아래에요. 이 브레이크 페달 쪽인데, 네, 저쪽에 보시면 빨간색 전선 빠져 있잖아요. 이게 차량용 배터리에서 어, 캠핑용 파워 뱅크 쪽으로 연결되는 라인이에요. 그래서 저 라인 쪽으로 이백이십 볼트 전선을 뺄 거예요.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해서 운전석 아래에 이쪽 무시동히터 설치된 쪽으로 전선이 빠질 거고요. 이렇게 해서 이 열 쪽에 이 열 쪽으로 전선이 빠지면서 이쪽 파워 뱅크 쪽으로 전선이 나갈 거예요. 전선을 한번 빼볼게요. 이쪽에 살짝 구멍을 내 가지고 전에 전선을 뺐었는데 이 구멍이 좀 타이트해서 잘 들어갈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억지로 밀어 넣으면 들어갈 것 같은데요. 안 되면 조금 더 찢어 가지고 넣으면 되니까요. 잘 안 되는데 좀 더 찢어야 될 것 같은데.
들어간 것 같아요. 요 정도 여유 있게 빼놓고요. 얘는 이런 데다가 음, 흔들리지 않게 고정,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해 놓고요. 아, 이게 뭐냐면 전압 안정기예요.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. 스마트폰으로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. 이번에 작업하는 거랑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전원 콘센트가 빠져 있어요. 이렇게 묶어 놓으면은 흔들리지 않겠죠. 그리고 물도 안 들어가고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전선이 빠졌는데 이 안쪽으로 해서 좀 보이지 않게 잘 마감을 해 볼게요. 이 선인데요. 이거를 일 열에서 이 열 쪽으로 뺐고, 그리고 이 열 지나서 이렇게 침상 쪽에 파워 뱅크 쪽으로 뺐어요. 아직 이쪽 파워 뱅크 쪽 작업은 안 했고요. 이렇게 해서 이 열 쪽 발판 쪽 작업은 마무리를 할게요. 이것도 발판 다시 끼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. 이게 쉽지가 않아요.
이렇게 해서 배선 작업은 끝났고요. 지금 전선만 빼놓은 상태고, 이제 이 라인이, 이게 이 라인이 이 절체기에 연결되면 돼요. 파워 뱅크 보시면 이렇게 침상 아래에 있고요. 이 빼놓은 라인에다가 절체기 장착하면 최종 마무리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캠핑장 가면 이러한 형태로 전기를 꼽아 놓을 거예요. 이렇게 꼽아 놓고 트렁크를 열어 놓을 수 없으니까 이거를 살짝 이렇게 닫으면 돼요. 그러면 찝히지도 않고 여유 있어요. 이 상태로 이렇게. 다음번에는 침상 아래에 있는 인버터에 절체기하고 그 다음에 한전전기 전선 안쪽으로 인입했던 라인하고 연결을 시킬 거예요. 감사합니다.